기계성기사. 신격 정규 들어오면 성기사 떡상할 듯. 그런가? 떡상한 게 아니고 상한 것 같은데 성기사는. 이거 어떡하냐? <laughs> 자, 일단은 얘 죽으면은 노즈 두루무 나오죠? 괜찮아. 노즈 두루무 내면 돼. 다음 턴에 동전 노즈 두루무. 오케이! 일단은 써! 아니면 지금 데카를 박는다? 일단은 써!
시간 안에서
우리 서로 마나 10개로 시작합시다. 자, 다음 턴도 이론상 킬각이거든요? 신격이 신격을 뽑고 그 두 번째 신격으로 따르벨라 뽑으면 킬각이잖아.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어랍쇼? 어라라? 깐따삐아 미래로? 깐따삐아 미래로가 있긴 해. 이거 아나크로스. 아니 씨, 어이가 없네. <laughs> 야하! 겁나 세네. 법원의 명령. 법원의 명령 신격하면 20딜. 20딜이죠? 일단 힐부터 할까?
이걸로 할.
아니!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일단 핀리를 갖다 박자.
이걸로 할.
신격으로는 어차피 안 되잖아, 그쵸? 신격으로는 어차피 답도 없고, 이거는 아나크로스 뽑자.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믿을 건 아니면은 잠깐.
어서 결정하지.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아, 평등 잠깐 합시다. 평등 잠깐. 다음 턴에 카리엘 있으니까 카리엘로 들썩?
하강 시작합니다.
평등을 쓰지 말 걸 그랬나? 너무 미리 썼나? 이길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이긴 것 같은데?
에너지 전환 중.
진짜로 진지하게 이긴 것 같아요. 아닌가? 우리 일단 도시세 한 다음에 들썩
우리의 저항을 더 격렬하게 만들 뿐이야.
하고 다음 턴에 법원의 명령 신격하면 킬각이잖아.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지.
그쵸? 아니 진짜 좋네. 그냥 덱이 좋네. <laughs> 이거는 그냥 덱이 좋다. 절대 죽을 일 없음.
사실상 피가 32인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32가 한 방에 뚫릴 리가 없지. 귀여워. 간다! 법원의 명령! 아니지. 폴켈트로 하면 25딜이구나. 폴켈트 신격합시다. 이러면은.
힘을 원한다.
20... 아, 딱 딜할걸. 5딜! 하! 진짜 좋은데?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아무튼. 오! 잠깐만. 데칼 한 다음에 용거까지 되잖아. 3코스트에. 데칼 용거? 자, 일단은 아스달로를 내고
비전의 선물이다. 깨달음을 주리.
다음 턴에 바로 데칼 용거. 이게 나름 근본 콤보거든요. 근본. 원래 데칼 용거 용거가 근본이긴 한데 다음 턴에 킬각은 아니네. 다다음 턴 킬각은 나오겠다. 자연화만 안 맞으면은. 독성 씨앗? 아니, 없는 사람이 없네 저거는 진짜. 어째서. 좋아요. 신격을 가져온 다음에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다음 턴 킬각은 안 되겠다. 다음 턴 킬각은 안 되고 살짝 상대방한테 방심을 유도한 다음에 한 번에 보내버립시다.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
이건 잡아야 되는데?
보아라.
그냥 이거 평등 나오면 평등 쓰는 거 어때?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캬하! 아니 못 내잖아! <laughs> 2코스트 20피. <laughs> 그냥 다음 턴 킬각을 볼까요? 근데 얘 냈으면 얘 잡아야겠지?
죽은 자에게 죽은 자에게 안식을.
솔직히 안 잡는 건 좀 아니잖아, 그쵸? 잡아야겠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명치 쳤으면 다음 턴 킬각인 것 같긴 한데. 야, 2코스트 20필은 진짜 달다. 이게 카드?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아, 잠깐만. 손에 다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러면, 진짜 다 들어왔네? 하나도 빠짐없이 들어와 버렸어요.
냉기의 죽은 자에게 깨달음을 주리.
나가거인 두 개 다 들어오고, 시리벨라도 들어오고. 어? 탈진덱이었네? 나이스! 다시 덱 안으로 들어가라. 나 말하자마자 나왔네. 좋아요.
뭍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잠깐! 법원의 명령, 신의 격노. 다음 턴 킬가! 일단은 각 마나 수정을 10개로 만듭니다. 어? 이거 생각해보니까 드루이드 마나 20개까지 펌핑했을 때 이거 쓰면 10개 되는 거야? 사기인데?
이걸로 할까?
<laughs> 좋은데? 일단은 비난 씁시다. 주데브라고 하죠. 주데브. 주데브 쓰고,
얼음 화살 죽은 자에게 안식을.
아니, 신격은 법원의 명령 신격하면은 무조건 100%예요. 100%. 100% 20딜. 아, 애매한데?
마나가 부족합니다.
일단 다음 턴에 100% 20딜이긴 해. 이거 잡을 거겠죠, 상대방은. 근데 이번 턴에 하는 게 맞나, 문제는. 어? 드로우를 시켜줘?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법원의 명령 신격하면은 20딜.
할까?
아니면 그냥 폴켈트, 아니, 이번 턴에 아나크로스 한 다음에 다음 턴에 폴켈트 신격. 그럼 25딜. 그게 더 나은 것 같은데요?
과거의 실수를
다음 턴에 폴켈트 신격해서 25딜을 한번 노려봅시다. 근데 상대방이 아무것도 없을까? 멈춰! 어? 나쁜 짓 하려고 그런다. 어?
이쪽이 길인가 봐요.
응? 아니, 어? 잠깐만. 근데 이거 방어도 쌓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얘 못 잡으면은 제발!
이쪽이 길인가 봐요.
가지마! 제발!
용서되진 않네.
아, 근데 잠깐 써도 안 되는데? 잠깐을 쓰면은 상대방이 면역이기 때문에 킬각이 안 나오죠? 근데 일단 제일 안 되는 건 이거긴 해, 사실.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이게 제일 안 되고 일단 딱 꼭 잡고 있을게요, 그냥. 어? 아, 마나가 안 되는구나. 잠깐 써도. 응?
지금이다.
상대방의 체력은 25! 폴켈트를 쓰고 신격을 쓰면은
힘을 원하니 내 그대에게 지식을 주는.
캬! 맛있다.